그러니까 진실만을 말하는 역사불세 역사불세입니다. 아, 여기 와, 해가 아침에 뜨고 있습니다. 예. 해를 볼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. 그렇지만 이렇게 가려진 해는 볼 수가 있는 거죠. 예. 자, 오늘 ARS 전화 설문조사가 있을 것으로 이야기를 합니다. 9시부터 21시까지 어떻게 되든 간에 쌍권이 만들어 놓은 그 프레임에 우리가 화답을 해야 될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. 뭐 단일화 찬반 투표인 것 같은데 누구를 더 단일화로 좋으냐 그건 아니고 그 찬반이 뭐겠습니까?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단순합니다. <laughs> 예, 그 이상으로 넘어가면은 쌍권이 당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일단은 아마도 아직 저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아직 모르는 상황이긴 한데 찬반만 설문조사를 한다면 뭐 조금 다행스러운 거고, 거기서 또 발전을 해갖고 누가 더 선호도 조사를 한다면 이거는 조금 그 선을 넘는다는 얘기죠. 그렇지만 소신 있게 그 김문수 후보든 아니면 한덕수 후보든 소신 있게 당원들의 그 힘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그것이 우리 당원 당비를 내는 그 책임 당원으로서의 역할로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일단은 그 너무 좋아요, 패가. 예, 김문수 후보, 그 다음에 한덕수 후보. 보면은 이제 그 저는 이제 아직까지 이제 그 보류입니다. 누구를 만약에 이제 찬반 투표라면야 뭐 그냥 일찍 하겠지만 18시에 그 김문수 후보랑 그 다음에 또 한덕수 후보가 만찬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것은 무엇이냐? 그 단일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다면 그거를 듣고 판단을 하면 더 좋았을 텐데 그 9시부터 9시까지 간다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설문조사를 이게 또 그 ARS다 보니까 이게 두 번밖에 그 전화가 오지를 않는다고 봅니다. 거기에 함정이 있어요. 그래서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냥 그 그러니까 ARS가 아니라 설문조사처럼 그냥 전자투표로 한다면야 기다릴 수도 있는데 그것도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럴 때는 즐겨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